여러분들 현재 시장이 붕괴가 되고 있는 상황에 어떻게 대비를 하고 계신가요? 현재 시바이누 자체도 엄청난 폭락을 이어가지고 있지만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마저 엄청난 낙폭을 보여줬었죠. 현재 전체적인 세계 증시의 흐름이 기하급수적으로 내려가고 있고 이런 낙폭에 대해선 전부 이유가 있는 낙폭인 거 알고 계시죠? 이럴 때일수록 더욱 알트 시장을 면밀히 파악하고 현재 하락에 대해서 정밀적인 분석이 필요할 텐데 시바이누가 아직도 하반기 열려있다는 점도 간과하면 안 되고 더 떨어질 수 있는 이유 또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중동과 이스라엘의 전쟁 이슈가 가장 크게 다가오는 순간이고 그에 대한 영향력은 이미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죠. 먼저 시바이누 하락 이슈는 차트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가장 큰 이유론 현재 차트상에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올 확률이 커졌다는 전문가의 분석이 나오고 있고 최하단 지지선까지 돌파하는 순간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조금 더 면밀히 지켜보셔야 할 것 같고 또 다른 전문가들의 의견을 모아보면 비트코인의 가격 또한 밈코인 테마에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번 비트코인이 오만 달러 이하로 떨어진다면 전체적인 시장 폭락, 특히 밈코인 테마의 영향이 클 거라고 예상하는데 자, 그럼 오늘 영상 주제는 대충 예상이 가시죠? 현재 세계 증시가 흔들리는 이유와 시바이누의 전망에 대해서 영상에 꽉꽉 담아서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무조건 끝까지 보셔야 하고 앞으로의 대응법이 궁금하신 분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오늘 진짜 놓치면 안 될 중요한 소식들 여러 가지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댓글로 화이팅이라고 응원 한마디씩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 바로 시바이누에 대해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연이은 하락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심리가 꺾이시고 있죠. 이걸 눈치챈 시바이누 개발자 쿠사마가 아직은 시바이누의 상승 기회가 많이 남아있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 쿠사마가 남긴 말을 조금 요약해보자면 현재 가격은 매수하기에 가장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고 앞으로 전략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거라고 암시까지 해줬는데 저도 이 말에 동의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현재 경기 침체가 이어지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꺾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 역대급 이벤트가 남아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빅 이벤트가 남아있는데 시장에서 가장 빅 이벤트를 꼽자면 당연히 미국 대선을 빼놓을 수가 없죠. 여러분들 지금 바이든이 사퇴를 한 이후에 트럼프의 당선이 더욱 가까워지면서 증시 자체가 흔들리는 거 알고 계시죠? 중동과 이스라엘의 전쟁 이슈도 영향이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대선에 관한 내용을 배제할 순 없는데요. 이번에도 트럼프가 경제 실정론을 제기하면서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을 저격한 발언을 해버렸죠.
그러면서 미국 증시가 같이 빠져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바이든과 해리스의 무능함을 저격하면서 경기 침체 공포를 부추겼기 때문에 이번 증시가 이렇게 빠진 부분도 놓치면 안 되지만 이 통계도 한번 보셔야 할 건데 더블유에스제이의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경제를 가장 잘 다룰 수 있는 후보자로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꼽았으며 현 해리스 부통령은 사십 퍼센트밖에 머물지 못하였는데 이건 현재 좋은 통계로도 볼 수 있는 게 트럼프의 당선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건 기정사실이고 경제 성장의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대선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하고요. 방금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소식 또한 증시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악재 조건이 소화돼야지만 코인 시장의 불장이 터져줄 텐데 이번에 더욱더 떨어진 이유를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데 이란이 이십사 시간 내에 이스라엘을 공격한다라고 일방적인 통보를 전했는데요. 이런 중압감 때문에 미국 증시가 크게 흔들렸고 미국이 흔들림과 동시에 전 세계 증시마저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도 이런 악재들이 연속으로 나오고 있지만 코인 시장의 불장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하는데 그 이유를 몇 가지 설명드리면 다들 보셨겠지만 이번에 폭락이 한번 크게 나왔죠. 그런데 연속으로 폭락을 할 것 같은 시장을 제쳐두고 조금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수급세의 안정이 돌아와 중원 굉장한 호재로 볼 수 있는데 사실 이번 하락에 대해서 양방 토론이 한번 펼쳐졌던 거 아시나요? 누구는 채널 하단에 도달해서 다시금 반등 시장이 찾아올 거다. 또 어떤 사람은 최종 지지선은 이미 뚫렸고 엄청난 하락이 나올 거다. 라는 두 가지 의견으로 토론이 이어졌었는데 결과적으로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면서 조금 긍정적인 시장이 찾아왔다고 보셔도 무방하고 다시금 전체적인 시장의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셔야 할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할 행동은 불장이 오기 전 어떤 코인이 상승을 할 것인지 저점에 숨어있는 메리트 있고 매력적인 코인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는 게 현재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이번 불장을 놓친다면 하염없는 기다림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의 저점에 담을 만한 여러 코인들을 매수해주는 게 적절한 판단이라고 볼 수 있을 거고 정말 황금 같은 코인을 매수한다면 다음 불장의 주인공은 여러분이 될 수 있을 텐데 자, 그런데요. 이 많은 코인들 중에서 어떤 코인을 담아야 하는지 잘 모르시겠죠? 그 중에서도 밈코인이나 솔라나 ecosystem, gaming, 에이아이, 뭐 알더블유에이, 여러분들은 이 많고 많은 테마 중에서 어디에 투자해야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아마도 트레이더로서의 숙제가 되겠죠. 그런데 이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하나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있는데요. 코인 시장에는 강력한 세력, 고래라는 명칭의 세력이 있죠. 현재 시장에 상장돼 있는 모든 코인들의 시세를 고래들이 좌지우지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들을 들고 있으면서 고래들이 코인 시장의 왕좌에 군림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고래들이 종목을 하나 찝어서 일정 기간 동안 매집을 해주고 정해진 날짜에 시세를 크게 터트려줘서 많은 개미들에게 여기로 들어와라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죠. 그렇게 개미 꼬시기를 시작하고 거래량을 더욱 끌어올리면서 가격이 급등을 할 때 고래들은 머리 부분에서 전량 매도하고 나오는데 이게 전형적인 고래들의 매매 방법인데요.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업비트 차트의 십이기라는 종목의 일봉 차트를 켜봤는데요. 여기 부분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누가 봐도 전형적인 매집 구간이죠. 자, 그런데 이 날짜, 이 날짜에 거래량을 터트려줘서 개미들을 꼬시고 다음날 고점을 찍어내고 다시 하락세를 이어가는 거 보이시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래들이 이렇게 개미들을 꼬신 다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져줬을 때 고래들은 매도를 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개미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머리나 어깨 부분에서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죠. 이렇게 개인 투자자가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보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우리가 고래의 매집 기간에 어떤 코인을 매집하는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어떤 코인이 급등이 나올 건지, 무슨 코인을 사야 하는지 미리 알 수 있겠죠. 자, 지금부터 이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끝까지 못 들으시면 손해보시는 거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코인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블록체인의 정의가 정확히 뭡니까? 누구든지 열람할 수 있는 장부 같은 곳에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누구에게나 열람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기술이죠. 그렇다면 이 뜻은 고래들의 거래 내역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서 보는 건데? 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요. 이미 공식적으로 열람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여기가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의 모든 거래 내역이 기록되고 있는 공식 사이트 이더스캔이라는 곳인데요. 여기 검색창에 코인 지갑 주소를 써준다면 지갑 주인의 거래 내역을 열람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이 아니더라도 리플, 폴리곤, 여러 가지 mainnet 기반 코인들의 스캔 사이트도 많은데 이더리움이 가장 대중적이다 보니까 이더스캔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제가 지갑 주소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검색을 해봤고요. 이 지갑 주인의 이더리움 거래 내역이 모두 나오죠? 자세히 보시면 시간, 누구에게 보냈는지, 수량 이렇게 전부 나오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좋아 보이는 사이트 같지만요. 사실 실용성이 전혀 없는 게 너무 많은 거래자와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이 많기도 하고 실시간 업데이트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더스캔으로 투자에 참고하기에는 조금 힘들긴 합니다. 자, 그런데요. 고래들의 지갑만 따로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다고 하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겠죠? 그런데 세상에는 워낙 대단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분명 고래들의 지갑만 따로 모아놓은 사이트가 분명히 있을 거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정보를 찾아보다가 드디어 사이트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긴 말 안 드리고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해볼게요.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사이트인데 분위기가 어둠컴컴하고 조금 무섭게 생겼죠. 여기 있는 언어들을 파파고로 번역해서 보니까 전부 러시아어더라고요. 제가 러시아어는 잘 몰라서 파파고로 번역하면서 같이 사이트 봐볼 건데요. 먼저 맨 위에 보시면 이 사이트는 현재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나머지 부분도 뭐 사이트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클릭하는 부분 눌러봐도 아무 반응도 없어서 처음에는 그냥 폐쇄된 사이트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밑에 집 모양 보이시나요? 제가 우연히 찾아냈는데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을 해보니까 러시아어로 장문이 길게 써져 있더라고요. 여기도 파파고로 번역해서 같이 봐볼 건데요. 첫 번째 문단을 번역해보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는 동안 외부 누출이 발생했을 때 사이트를 닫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되게 보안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죠? 바로 두 번째 문단도 번역해보면 동지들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절대 발설하지 마라. 세 번째 문단은 여기서 동전은 코인을 말하는 것 같죠? 코인은 진짜 화폐가 되고 우리는 동전을 미리 벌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네 번째 문단도 번역해보면 그들이 동전을 모두 파는 순간 우리는 나가야 하니까 너무 오래 지체하지 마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그들은 아마도 고래를 말하는 것 같죠? 마지막 문단 번역해보면 코드를 알면 우리와 함께 파트너가 될 거다 이러고 문단이 끝이 나는데 더 이상 내려봐도 글도 없고 여기 집 모양 눌러봐도 다시 위로 가져서 그냥 어그로성 사이트인 줄 알았는데 여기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웬 가면 여덟 개랑 밑에 글이 하나 있는데요. 이 글도 번역해보면 재벌 총수들의 지갑이에요. 나는 당신이 그들을 따라가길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재벌 총수는 고래들을 말하는 것 같고 여기 보이시는 주소가 지갑 주소를 말하는 것 같죠. 그래서 여기 가면 부분도 클릭이 되는데 클릭해서 보면 어떤 코인을 사고 팔았는지 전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모자이크를 해놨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만 일부 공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구매 방법, 종목, 수량, 거래 방식, 유티씨 기준으로 시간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맨 밑에 에스티엑스를 팔았다고 나와 있는데 오월 삼일에 스택스를 팔았다고 하는 것 같고요. 그 위에 보시면 에스오엘을 구매했다고 나와 있죠. 다들 아시다시피 솔라나 코인인 것 같고 바로 업비트 차트랑 비교해서 봐볼게요. 여기 에스오엘 솔라나 코인인 거 보이시죠? 첫 매수 날짜가 오월 팔일인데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들어갔고요. 오월 구일 이 날짜의 거래량 한번 터트려주기 위해서 사백만 물량을 구매해준 거 보이시죠? 그 다음 십삼 일 날짜에 다시 한번 구매해주고 이십 일에 전부 전량 매도하고 나왔는데요. 고래가 탈출함과 동시에 차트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다음으로 씨에이치제트, 칠리즈라는 코인인데 되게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매수를 해줬는데요. 이것도 업비트 차트랑 비교해서 한번 봐볼 건데 ticker 보면 칠리즈 코인이 맞는 것 같죠? 이십 일 솔라나를 매도하자마자 칠리즈 코인으로 들어간 것 같고 이십일 일 이후로 쭉 매수해준 다음에 이십육 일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대한 양봉이 나온 거 눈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당일 머리 부분에서 전량 매도 한 것까지 보이고 고래가 탈출하자마자 차트가 하락세를 이어가려는 추세가 나오고 있죠. 칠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사로도 고래들의 활동이 급증을 했다라고 이십이 일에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블록체인 기술로 고래들의 활동을 감지했지만 아마도 이런 기사만으로 칠리즈를 구매하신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아까 이십이 일에 활동이 급증했다라는 기사는 나왔지만 이십육 일에 급등이 나왔다는 걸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눈으로 보셨던 것처럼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매수를 들어갈 수만 있다면 여기 칠리즈 코인의 수익률은 여러분 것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맨 위의 부분은 모자이크 처리가 돼서 나갈 건데요. 현재 고래가 매집 중인 종목이라 쉽사리 공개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차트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가 현재 모자이크 처리가 된 종목의 차트인데 딱 봐도 매집 차트인 게 눈에 보이시죠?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과거에 불법 리딩 업체에서 종목을 공개했을 때 유료 회원들에게 돈을 받고 종목 판매를 하는 일이 있어서 리딩 업체를 거르기 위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육육 이 번호로 여러분들 행운이 가득하시라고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만족할 만한 수익률을 안겨줄 고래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러시아에서 만든 사이트인데 제가 아직 구독자가 적어서 러시아까지는 제 영상이 유출이 되지 않을 거니까 꾸준하게 여기서 종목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자로 숫자 칠 아니면 고래라고 보내주시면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계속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직장일 때문에 바쁜데 시간을 짬내서 정보도 찾아보며 많이 바쁘시죠? 문자 주신 구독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제 가족이다, 내 가족한테 종목을 주는 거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자료와 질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